인구 2.3명당 한 대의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그런데 여러분의 자동차는 안전하십니까? 사람 중심, 교통안전을 선도하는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는 자동차를 검사하는 측정 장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를 정밀 진단하는 기기정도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의 몸을 건강검진하는 의료장비의 성능을 신뢰할 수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기정도 검사는 자동차를 측정하는 검사기기의 정밀도와 성능을 향상시켜 오진단을 방지하여 국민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자동차 검사소를 만들어갑니다. 자동차 검사에서 부적합 판정을 받고 재정비를 실시하는 차량은 연간 176만 대. 자동차의 결함을 미리 체크하고 교통사고를 예방하는 측정장비 기기정도 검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현재 한국교통안전공단은 직영검사소와 민간지정검사소 약 2천여 곳, 일반 정비공장 7천여 곳을 출장 방문하여 기기정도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기기정도 검사는 국토교통부와 환경부에서 승인하였으며 신뢰도 높은 다양한 교정 장비로 안전도 분야와 환경 분야에 대한 검사를 실시합니다. 안전도 분야는 사이드 슬립 측정기, 제동력 측정기, 속도계 시험기, 전조등 시험기, 택시미터 주행 검사기, 가스누출 감지기 등을 대상으로 검사를 실시하며 환경 분야는 배출가스 측정기, 광투과식 매연 측정기, 차대 동력계, 소음 측정기 등을 대상으로 검사를 실시하여 오작동 및 오차범위 허용치 초과 장비에 대해서는 정확하고 정밀하게 작동되도록 교정 및 확인 검사를 실시합니다. 기기정도 검사 분야 기술을 선도하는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는 사이드 슬립 측정기 교정기, 자동 흡입량 매연 측정기, 롤러 마모도 측정기, 배출가스 측정 검사 시스템을 자체 개발하여 교정 장비를 첨단화하였습니다. 또한 환경 측정기기의 제작 인증 절차인 환경측정기기 성능시험 검사기관으로 지정되어 자동차 전 분야 측정기기의 전문 검사기관으로 도약하였습니다. 찾아가는 기기정도 검사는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기정도 검사 차량의 스마트워크 시스템을 활용하여 언제 어디서나 정도검사가 가능한 차별화된 첨단 기술을 자랑합니다. 특수 제작된 기기정도 검사 차량엔 모든 업무가 태블릿 PC로 진행되는 최신 장비를 탑재하여 보다 신속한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복잡한 서류로 진행되던 기존 방식에서 탈피, No paper, 업무 효율성을 추구하는 시스템으로 모든 절차를 태블릿 PC로 진행해 업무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처리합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만의 스마트하고 차별화된 첨단 기술. 보다 생산적이고 창조적인 가치 창출을 이끌어냅니다. 그렇다면 글로벌 시대에 발맞춰 KS, Q, ISO, IEC 17020 국제표준품질 경영 시스템을 도입한 기기정도 검사는 어떤 절차로 진행될까요? 먼저 사전 안내문, SMS 발송, 담당자와 통화로 검사 일정을 안내합니다. 기기정도 검사 시에는 검사에 앞서 검사 항목 및 기준을 상세히 설명해 드립니다. 기기정도 검사 종료 후 합격한 측정기는 한국교통안전공단의 인증서와 증명서를 현장에서 바로 출력하여 발급해드립니다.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기기정도 검사. 사후관리까지 철저하게 책임집니다. 기기정도 검사는 우리 가족이 머물 집에 세우는 단단한 기둥입니다. 기기정도 검사는 대한민국 자동차 안전이란 나무를 지탱해주는 깊고 굵은 뿌리입니다. 자동차의 결함을 검사하는 장비가 제대로 작동하는지의 여부를 체크하는 기기정도 검사는 교통사고 없는 안전한 나라, 대기오염 없는 깨끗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갑니다. 자동차 검사의 올바른 시작. 그것이 바로 기기정도 검사입니다.